지니키즈.
북극곰의 집이 녹는다고? 2편.
범인은 우리?
북극곰이 불쌍해. 너무너무 더워서 북극곰의 집도 다 녹고 있는 거지? 이 아이스크림처럼.
그래. 아, 지구는 왜 자꾸 뜨거워지는 걸까? 이렇게 계속 뜨거워져서 우리도 다 녹아버리는 거 아닐까?
<laughs> 그런 일은 없지만 지구가 계속 뜨거워지면 우리도 살 수 없을 거야. 지구가 왜 자꾸 뜨거워지냐고? 태양이 지구를 비추는 건 알고 있지? 태양빛은 지구를 따뜻하게 해주지. 하지만 너무 많은 빛이 들어오면 지구가 뜨거워져. 그걸 막아주는 것이 바로 이 오존층. 지구를 데우고 남은 열은 다시 우주로 나가. 햇빛이 적당한 양만큼만 들어오도록 도와주지. 그렇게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은 온도를 지구 스스로 맞추는 거야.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산화탄소가 많이 생기더니 지구 속열이 우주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아버렸어. 아주 더운 여름날 창문을 꼭꼭 닫아둔 거랑 비슷하지.
그래서 더워졌던 거구나.
근데 그럼 이산화탄소는 어디서 왔어요?
자동차나 비행기, 배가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지? 그 에너지는 공장에서 석유나 석탄을 태워 만들어. 바로 그때 이산화탄소가 생기지. 또 차랑 비행기, 배가 다니면서 내뿜는 연기들도 지구를 뜨겁게 만든다고. 배우야, 안 쓰는 불은 꺼둬야지. 전기를 많이 만들려면 석탄을 더 많이 태워야 한다고. 그럼 이산화탄소도 그만큼 더 많이 나오겠지?
그래도 우리 집만 조금 쓰는 건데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모두가 하고 있으면 어떨까? 우리 집에도 전등 하나, 옆집도 전등 하나. 우리 동네 사람들이 모두 전등 하나씩을 켠다면 엄청 많은 전기가 필요하겠지?
아, 그렇군요. 우리 집 전기부터 아껴 쓸래요? <laughs>
자동차, 비행기, 배를 많이 탈수록
전기를 많이 쓸수록 이산화탄소는 더 많이 생기게 되고,
그럼 지구는 점점 더 뜨거워져요.
이렇게 지구가 자꾸 뜨거워지는 것을 지구온난화라고 하죠.
근데 빈치형, 지구가 뜨거워지면 우리한테 왜 안 좋아요?
왜 그런지 알고 싶으면 북극곰의 집이 녹는다고 3편을 보러 와.